기자수첩 안진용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어트랙트가 고소한 이 안성일 더 기버스 대표 관련된 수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 부분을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6월 첫 번째 고소가 진행되고 어느덧 3개월이 넘게 지났어요. 하지만 이렇다 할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들리는 바가 없죠. 왜일까? 확인을 해보니까 이를 둘러싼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일단 현재까지 확인된 바로는 안성일 대표에 대해서 피고소인 조사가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번 사태를 맨 처음 접수했던 그 경제팀이 아니라 다른 팀으로 수사 주체가 이관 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트랙트는 담당 법률 대리인을 보강하는 상황이고요. 이 세 개는 모두 맞물려 있습니다. 과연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향후 진행 상황은 어떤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먼저 사건의 개요를 간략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지난 6월 27일입니다. 피프티피프티 측이 업무방해, 사기 등의 이유로 주식회사 더 기버스 안성일 대표 등 관계자를 고소를 했습니다. 당시 어트랙트는 강남경찰서에 주식회사 더 기버스 대표 안성일의 3명을 상대로 고소장을 접수했다고 밝혔는데 그 배경은 이겁니다. 어트랙트와 용역계약을 체결하고 프로젝트 관리 및 업무를 수행해온 더 기버스가 업무를 인수인계하는 과정에서 인수인계 지체와 회사 메일 계정 삭제 등 그동안의 프로젝트 관련 자료를 삭제하는 업무 방해와 전자기록 등 손괴, 사기 및 업무상 배임 행위를 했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더 기버스 측은 해외 작곡가로부터 음원 큐피드를 구매하는 과정에서 어트랙트에게 저작권 구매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고 본인 및 본인의 회사가 저작권을 몰래 사는 행위를 했다고 거듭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외에도 심각히 의심되는 정황들이 나타나 추가적으로 고소건이 늘어날 수 있다고 덧붙였는데 실제로 추가 고소가 이루어졌습니다. 그건 7월이었죠. 7월 7일 추가 고소가 있었는데 업무상 횡령, 사문서 위조 및 위조 사문서 행사 혐의로 지난 7월 7일 강남경찰서에 추가 고소를 했다는 겁니다. 자, 이날 어트랙트 소송 대리인에 따르면 더 기버스 측에서 받은 인수인계 자료를 정리하던 중 어트랙트와 사전협의 없이 진행한 횡령건이 발견돼 용역계약 업체에 확인한 결과 더 기버스 측이 허위의 용역계약서를 위조해 횡령한 것으로 확인했다고 주장을 했죠. 자, 이와 관련해서 소속사 관계자는 피프티피프티 프로젝트 용역업체 더 기버스 안성일 대표의 범죄 혐의가 계속 확인되고 있다면서 추후 또 다른 범죄 혐의가 드러날 경우 끝까지 책임을 물을 예정이라고 덧붙였는데 7월 초 이후에 추가적인 고소는 아직까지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현재 상황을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성일 대표에 대한 피고소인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는 출석해서 고소인 조사를 받았습니다. 원래 절차를 보면은요, 고소장을 접수합니다. 그 다음에는 고소인 조사, 내가 이러이러한 이유로 고소를 합니다. 내가 이런 피해를 입었기 때문이죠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은 이 고소장 내용과 고소인 진술을 바탕으로 해서 피고소인을 불러 조사를 합니다. 그런데 3개월 동안 전 대표의 고소인 조사 이후에 피고소인 조사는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다고 어트랙트 쪽은 전했습니다. 고소장이 접수된 지 3개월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이거에 대해서 피고소인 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게 일반적인 상황인지 어떤지 노종언 변호사의 목소리를 통해서 들어봤습니다.
통상 고소장이 접수되면 고소인 조사를 하게 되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고소인 조사를 한 이후에 통상 2주 정도 안에 피고소인에게 당신이 고소를 당했고 언제 와서 좀 조사를 받으셔야 되겠습니다라는 통지를 일선 경찰서에서 하게 돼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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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드시 의무는 아니지만 예, 통상 실무적으로 보통 고소인 조사를 마치고 보통 2주 정도 내외 안에는 보통 피고소인에게 당신이 고소당했다라는 사실을 고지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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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지하고서는 소환 조사를 네.
일정을 조율하죠. 예.
조율하는데 이렇게 3 개월 동안 피고소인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는 좀 이례적이라고 볼 수 있나요?
네, 굉장히 이례적인데요.
아 그래요?
예.
자, 들어보셨죠? 어떤가요? 일단 왜 노 변호사의 목소리를 들었냐면 사건 이해 당사자를 변호하는 변호인은 아무래도 한쪽으로 치우칠 수 있기 때문에 제3의 변호사를 통해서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에 대한 얘기를 들어본 겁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토대로 보면 3개월 동안 고소장 제출 후에 피고소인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은 그다지 상식적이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직접 이 사건을 담당했던 그 담당 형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담당 형사는 간단하게 답변했습니다. 현재 답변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언론 대응은 담당 과장님이 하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담당 과장님의 전화번호를 제가 확인해서 전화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강남경찰서 그 일반 전화로 했는데 근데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10통화 넘게 했고 계속 시도를 했고 다른 팀으로 전화를 해서 연결까지도 얘기를 했는데 결국 연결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제가 그렇게 전화를 계속 시도했다는 것은 제 휴대폰에 그대로 목록, 내역이 남아 있습니다. 자, 제가 그래서 일단 안성일 대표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근데 전화를 받지 않았고요. 그래서 제가 이러이러한 부분에 대한 확인을 필요로 한다 하면서 문자를 보냈는데 역시 이 문자에 대한 답변은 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현재까지 피고소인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어트랙트 쪽의 주장은 신빙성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또 하나, 이 수사가 다른 팀으로 이관 중이라는 거죠. 실제로 이건 다른 부서로 이관 중이 맞습니다. 일단 경제팀에서 담당하는데 강남경찰서에는 총 16개의 경제팀이 있습니다. 1팀부터 16팀이 있는데 경제 1팀부터 8팀까지가 수사 1과고 9팀부터 16팀이 수사 2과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기존에 이 사안을 맡았던 경제팀에서 현재 다른 경제팀으로 사건이 이관 중인 겁니다. 이 이관 중이고 여러 가지 사안들이 맞물려서 안성일 대표에 대한 피고소인 조사가 더뎌지고 아직까지 늦춰진 건 아닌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대목이고요. 제가 정확히 몇 팀에서 수사를 하다가 몇 팀으로 가게 됐다, 이것도 확인을 했는데 이건 지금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요즘 네티즌 분들이 굉장히 적극적이셔서 이런 보도가 나오면은 어차피 인터넷에 강남경찰서 들어가면은 직통번호가 다 나오거든요. 전화를 해서 항의하는 사례가 꽤 많이 있는데 이게 괜히 또 수사에 혼선을 주지 않을지 또 괜한 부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팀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다만 수사과가 제가 말씀드렸죠. 1과 2과 있다고요. 1팀에서 8팀이 수사 1과, 9팀에서 16팀이 수사 2과. 근데 수사과가 아예 이번 팀 변경되면서 바뀌게 된 거, 요거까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팀이 바뀌게 됐을지 이거에 대해서 역시 정확한 이유는 들을 수 없었습니다. 수사 중인 사안이기 때문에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죠. 뭐 경찰 내부적인 이유일 수도 있고요. 밀린 업무가 많아서 상대적으로 이걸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는 팀으로 이관한 거라 볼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이미 고소장이 제출되고 3개월이 지나는 동안 피고소인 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그리고 무언가 가시적인 게 없다는 거, 이거는 수사가 뭔가 좀 더디다는 느낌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관된 후에는 수사가 조속히 진행이 되는지 이 여부 역시 계속 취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어트랙트가 현재 법률 대리인을 보강 중이라는 겁니다. 일단 이 더기버스를 고소한 건에 대한 법률 대리인을 보강을 하고 있는 건데 정확히 어떤 이유에서 왜 피고소인 조사가 미뤄지고 있는지 등 이거에 대해서 어트랙트는 말을 아꼈습니다. 똑같은 이유예요. 경찰에 고소를 했고 경찰이 조사하는 내용인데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얘기를 하는 거는 적절치 않다는 게 어트랙트의 입장이고, 이거는 어트랙트의 입장을 충분히 수긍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더 이상 캐묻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기존 법무법인을 아예 해임하는 건 아니고요. 그들이 오랫동안 해온 일이 있죠. 그거 외에 새로운 법무법인을 추가로 선임을 해서 각자의 업무를 나눠 맡게 하는 거죠. 한 사건도요, 원래 여러 가지 법무법인들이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사안이 경제 관련될 때 경제 전문 법무법인이 있고, 그것과는 별개로 경제 내용이지만은 결국 이게 사법적인 내용, 형사적인 내용일 때 그 형사 관련돼서 보다 전문적인 법무법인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어트랙트가 보다 전문적인 대응을 위해서 법무법인을 더 강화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이 사태가 불거진 지 벌써 3개월이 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어느 정도 대중의 관심사에서 또 멀어지는 느낌이에요. 사실 지난 3개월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어트랙트가 더 기버스를 고소를 했고요. 그 와중에 피프티피프티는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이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방송을 했고 이 내용 때문에 대중의 공분이 일었고요. 이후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은 기각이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프티피프티는 돌아오지 않았고 이거에 대해서 항고를 하고 계속적으로 다투겠다는 의지를 밝히고 있죠. 이런 일이 3개월 동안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됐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대중적 관심이 많았는데 어쩔 수 없이 지금은 대중들의 관심이 조금은 시들해졌습니다. 아마 새로운 무언가 나올 때쯤 또 대중들의 관심을 갖게 될 것인데, 하지만 이 사안에 있어서는 맥락이 중요하거든요. 왜 이런 일이 불거졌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떤 수사가 진행되고 어떤 결과가 도출되는지요. 이 부분은 저희 올댓스타가 끊임없이 추적하면서 또 취재하고 여러분들께 상황을 전달하는 동시에 심도 깊게 분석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